자, 반갑습니다. 돈 되는 부동산 읽어주는 채널입니다. 랜드멘토 TV가 오늘은 제주도 편을 오늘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제주도 요즘 제다 해가지고 관심들이 많은데, 특히 구좌읍 쪽, 특히 함덕 해수욕장 쪽에, 그리고 이제 조천항 쪽으로 단독주택을 지을 만한 작은 면적들이 지금 이제 그 상담이 제게 카톡으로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메모를 해놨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쭉 전체적으로 경매시장을 보니까 한 두 개 정도, 함덕 해수욕장 인근의 나대지가 한 2억대 정도 되는 게 한번 유찰된 게 있습니다. 대지가. 또 조천항 인근의 주거지역입니다. 1억대 정도 되는 또 대지가 넓은 또 지목이 전인데 상당히 괜찮은데 이게 지금 절반 가격으로 떨어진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제가 오늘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소액이면서 바로 건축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진 땅인데, 상당히 지금 뭐 요즘 그 위기가 기회라고 상당히 지금 경매를 받기에 아주 좋은 그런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한번 자료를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제 이런 게 있다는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자세히는 설명을 안 합니다. 이런 게 있다는 걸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함덕 해수욕장 인근입니다. 사건 번호가요, 202 타경 3747의 물건 번호는 2번입니다. 202 타경 3747의 물건 번호는 2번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물건이 지금 나와 있는데 대지가 130평입니다. 적지도 않습니다. 대지가 130평이고 지금 현재는 낮입니다. 건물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감정이 3억 1천 됐는데요. 지금 70%, 30% 떨어져 가지고 2억 1,700 이렇게 정도 떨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게 지금 주거지역입니다. 근데 이제 지금 현재 날짜는 지금 2월 21일입니다. 1월 10일 날 한번 유찰됐고요. 2월 20일이라는 걸 알고 여러분들 기억을 하십시오. 자, 그러면 어딘지, 어떤 문제가 있는지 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요게 제가 카카오 맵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함덕해수욕장입니다. 함덕해수욕장이고 지금 현재 함덕해수욕장 안쪽에 마을 안쪽에 있는 그런 낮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예, 낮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큰 도로변에서 거리상으로 여러분들 보시면은 도로변에서 지금 거리상으로 약 한 100m 안 됩니다. 100m 안 되는데 거기서 이제 또 속땅이거든요. 예, 약 한 지금 이제 한 20m 정도 들어가는 속땅입니다. 한 집 뒤에 있는 낮인데 130평이면은 땅은 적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게 있다는 것을 아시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면은 지금 안에 이제 도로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런 도로를 가지고 있는 지금 보면은 안에 오수관, 전기, 오수관, 기반 시설은 다 있습니다. 이런 도로가 이제 한 90m 정도 큰 도로에서 한 90m 들어온다는 이야기고요. 이 골목이 이제 안에 여기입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요. 지금 이 골목에서 안쪽에 이렇게 약 한 20m 들어가는 바로 이 지금 현재 이 집 뒤에 있는 이 가운데 뒤에 보이죠? 이 나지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이렇게 예, 여기 있는데 이쪽으로는 이제 바다가 바로 보이죠. 함덕해수욕장 쪽으로 바로 보이는 땅이고, 이거는 이제 마을 안길이라서 이 안에 뒤쪽에도 건물이 있거든요. 그래서 건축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이 마을 안길이기 때문에요. 건물이 건축하는 데는 문제가 없고요. 상당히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이 안에 있는 거고요. 여기서 계속 나가면은 이제 이렇게 큰 길입니다. 큰 길인데 여기 이제 나가면 큰 길입니다. 여기죠. 이렇게 나오면 이제 큰 길이 이제 있습니다. 여기 한 90m 정도 됩니다. 자, 이런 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자, 그런데 이게요, 지금 현재 이 땅이 이제 문제는, 자, 이게 주거지역입니다. 토지염 하나 보겠습니다. 60%를 질 수 있는 이종 주거지역이네, 그것도요. 이종 주거지역입니다, 여기가. 예, 이종 주거지역에 있는 지금 이 땅이거든요. 자, 여러분들, 요겁니다, 요거. 요거거든요. 요게. 현재 도시계획은 없습니다. 이 안에요. 이 안에 도시계획은 뭐 가로망, 세로망 이런 식으로 끌기가 있는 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건축 제한은 받지 않는다는 거고요. 지금 이 안쪽에 도로가 이렇게 지금 이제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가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지금 안에 이 건물이 대지가 있거든요, 여기요. 그럼 대지가 있기 때문에 이 건물을 건축하는 거는 문제가 없겠다는 생각이 됩니다. 자, 이 지목이 이제 도로가 있으니까요. 그거는 또 그렇다 치고, 자, 이거는 이제 이게 이제 제가 한번 시세를 주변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시세가 지금 감정이 지금 평당 한 238만원 정도 됐는데 지금 60% 떨어졌거든요. 70%에 30%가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2억 한 2천 보고 2억 2천 정도를 보고요. 나누기 130평이죠. 예, 130평이면은 지금은 이제 한 170만 원 정도 떨어졌거든요, 이거요. 그래서 상당히 경쟁력 있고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럼 이거 물건을 지금 현재 이 땅이 무슨 문제가 뭐가 있는지를 좀 찾아보겠습니다. 자, 다른 거는 계획도로는 없고요. 자, 그럼 시세는 어느 정도 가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시세가 어느 정도 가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시세가 여건데 이 물건이거든요. 아, 그런데요, 이거 보시면은 이 정도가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나중에 제가 카카오맵을 보면서 이야기 드릴 건데, 지금 앞집에 시세는 지금 보니까 건너편에 보니까 2000년도에 517만원 거래된 것도 있어요. 여기 보면 508만원 된 것도 있습니다. 바로 건너편에 큰 길가는요, 지금 보시면요, 508만원 평당. 작년 1월 달에 이게 1년 전에 이게 거래가 된 게 508만원 된 것도 있고요. 여기 보면은 거의 이제 지금 현재 400, 500만원, 352만원도 있네요. 그래서 이 물건이 지금 현재 다른 문제는 크게 없는데요. 시세도 그렇고 주변의 환경이라든지 다 좋은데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는 이 문제 보시면요. 여기 지금 현재 담이 이 땅하고 이렇게 이 정도가 앞집 담이 지금 여기 지금 쳐져 있는 게 눈에 보여요. 이렇게. 예, 요 정도 부분이. 그래서 여기 이제 분쟁이 생길 수 있는 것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들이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여기 건물이 앞집에 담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 부분이 약 한 몇 평 정도가 지금 현재 분쟁이 좀 생길 수 있다. 그게 한 어느 정도 되느냐 하면요. 면적이 지금 요 면적이 담에서 지금 오랜 세월 동안 다른 사람이 이렇게 앞집에서 이게 지금 담을 치고 있거든요. 여기 한 35제곱미터 정도가 되네요. 그럼 35제곱미터면은 35 곱하기 0.302요. 그러면은 11평 정도 되거든요. 130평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10평이라고 보면은 120평. 그러면 이제 120평 정도가 지금 이제 쓸 수 있는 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이제 도로 문제도 있고요. 이런 분쟁들 문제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이종주거지역입니다. 이종주거지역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요. 제가 또 컨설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함덕해수욕장 부근에 나대지면서 지금 상당히 경쟁력이 있는, 이걸 제가 우리 구독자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카톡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물건을 제가 이제 이렇게 분석을 지금 해드렸는데, 카톡 온 물건을 제가 또 여러 가지로 자세히 해주면은 그렇고요. 일단은 지금 보시면 사진을 이렇게 보시면요. 이렇게 보시면은 눈에 들어오잖아요. 그렇죠? 이 담이 아까 이제 이야기하는 게 이 담 부분이 이제 약간 이제 걸려가, 땅에 걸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담 부분이. 자, 이렇게 이 지금 이 앞집의 담이 이 정도는 이 땅에 들어간다 이 말입니다. 여기 한 10평 정도가. 예, 그리고 또 문제가 있을 것 같고요. 요거는 또 해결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반대편에는 문제가 없고요. 예, 이 들어가는 길목이거든요. 도로. 요게 이제 들어가는 길에 요거는 이제 건축하는 데는 문제가 없겠다 싶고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런 물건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 물건을 일단은 제가 이 정도로 라는 걸 이야기 드리고, 함덕해수욕장 인근에 지금 2억대 초반입니다. 2월 21일 날 낮입니다. 예, 요 물건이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아까 그 분쟁되는 문제들 그 두 가지 정도가 한 가지 정도가 있고, 또 도로 문제하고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 이제 맹지가 되느냐, 건물을 지을 수 있느냐, 허가는 나는 땅이냐, 뭐 이런 것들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컨설팅을 해 드리도록 약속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제주도에 이제 지금 현재 함덕 같은 데 이런 데는 매물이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도 경매면서도 요즘은 이제 또 이런 물건이 나와 있다는 것을 아시고요. 여러분들 또 관심을 가지면서 제가 또 2탄으로 또 지금 저 뭡니까 또 물건을 지금 제가 여기도 또 제가 받아놓은 게 있거든요. 조천항 인근에 또 주거 1억대로 대지 넓은 게 반으로 떨어진 게 있습니다. 요것도 제가 이제 또 바로 또 2탄으로 지금 또 제주 주택 부지, 집 주택을 질 수 있는 부지, 소액의 대지 주거지역 안에 있는 땅을 제가 또 바로 2탄으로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방송이 좋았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기를 부탁을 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